야당 대표가 새누리당 국회의원들에게, 집권 여당인 새누리당 국회의원들에게 탄핵에 대해서 강박하지 않겠다, 그리고 구걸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말은 그렇게 했지만 사실은 우리 뜻에 따라라. 새누리당 국회의원들, 여당 국회의원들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우리 야당에 따르라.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의 하수인이 되어달라. 우리가 하자는 대로 따라라 라고 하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게 야당 대표가 공개적으로 여당에게 할 수 있는 얘기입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배신자가 돼달라, 변절자가 돼달라, 성경에 나오는 예수 팔아먹는 유다가 돼달라, 예수를 부인하는 베드로가 돼달라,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